경찰 무리한 기소, 변호사 비용 보상 청구 절차는 경찰의 불합리한 기소로 인해 발생한 변호사 비용을 보상받기 위해서는 먼저 사건 무죄 판결을 받은 후 국가배상 청구 또는 손해배상 청구 절차를 진행해야 하며 이 과정에서 청구인의 비용 내역과 사건 경과를 상세히 입증하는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실제로는 지급 영수증, 변호사 계약서, 사건 관련 기록 등 객관적 증거를 확보하고 청구 금액 산정의 적정성을 입증하는 전략이 필요하며 법원 제출 서류 작성 시 법률적 근거와 선례를 기반으로 논리적 주장을 구성해야 합니다. 절차는 일반적으로 민사소송 형태로 진행되며 국가배상법 및 손해배상 관련 규정을 근거로 청구 가능 범위를 명확히 설정하고 소송 전략 수립과 증거관리, 변호사 조력을 통해 청구 인용 가능성을 높이는 것이 현실적인 접근입니다. 변호사의 전문성과 경험은 청구 금액 산정, 소송 전략, 법원 대응 등 모든 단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초기 상담 단계부터 조력을 받는 것이 성공적 결과를 도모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